하나님 손으로 만드신 것, 하나님 손으로 만드신 것, 하나님 손으로 만드신 것 모두 하나님 표라네. 너도 하나님이 만드셨죠. 너도 하나님이 만드셨죠. 너도 하나님이 만드셨죠. 너도 하나님 표라네. 천사들은 말해요. 너를 보며 말해요. 하나님의 형상과 같아요. 놀라며 말해요. 천사들은 말해요. 너를 보며 말해요. 당신은 영원한 하나님 표예요. 하나님 손으로 만드신 건, 하나님 손으로 만드신 건, 하나님 손으로 만드신 건 모두 하나님 표라네. 너도 하나님이 만드셨죠. 너도 하나님이 만드셨죠. 너도 하나님이 만드셨죠. 너도 하나님 표라네. 천사들은 말해요. 너를 보며 말해요. 하나님의 형상과 같아요. 놀라며 말해요. 천사들은 말해요. 너를 보며 말해요. 당신은 영원한 하나님 표예요.
오늘은 어떻게, 오늘은 어떻게 하나님을 기쁘게 할까? 무엇을 드릴까? 뭐가 좋을까? 오늘은 사랑해, 오늘은 사랑해 말을 한번 해볼까? 하나님 날 사랑한 것처럼. 오늘은 어떻게, 오늘은 어떻게 하나님을 기쁘게 할까? 무엇을 드릴까? 뭐가 좋을까? 오늘은 사랑해, 오늘은 사랑의 말을 한번 해볼까? 하나님 날 사랑한 것처럼.
하나님 아버지, 거룩한 주일 사랑부 예배로 하나님께 나아오게 하시니 감사 영광 올립니다. 부족한 저희들 주님의 온전하심으로 채우시며 우리의 죄악을 예수님의 보혈로 씻어주시기를 기도합니다. 우리나라가 이렇게 성장함은 주님의 은혜임을 고백합니다. 주님을 믿는 자가 대통령에 당선되어 영적으로도 성숙한 나라가 되게 하옵소서. 주님의 몸된 명성교회를 여기까지 인도하신 주님, 예수님 오시는 그날까지 교회로서 사명을 감당하게 하옵소서. 세우신 담임 목사님 권세와 능력을 덧입히시며 원로 목사님 비전 선교로 교회마다 굳건하게 세워지게 하옵소서. 사랑부를 세워주셔서 감사합니다. 우리 사랑부도 올해 우리 교회 주제 성구인 기도하며 감사함으로 깨어 승리하는 한 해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최대열 목사님, 권오병 전도사님께 성령 충만하심과 건강과 가정의 평안을 주셔서 사역을 잘 감당하게 하시며 사랑부가 성도들의 가정을 믿음으로 세우며 사랑으로 돌보는 부서가 되게 하옵소서. 위원장 장로님과 부장단 모든 봉사자에게 감당할 능력을 주셔서 하나가 되어 잘 감당케 하옵소서. 봉사할수록 우리가 하나님과 사람 앞에 얼마나 교만한지를 깨닫게 하시며 오직 하나님 은혜로 주신 직분임을 깨닫고 더 낮아지며 충성되이 감당하게 하옵소서. 하나님 아버지, 성도들의 간절한 기도입니다. 우리 사랑부도 성전에서 예배드리게 해주세요. 성도들의 간절한 기도에 응답해 주시옵소서. 주님, 가정마다 찾아주셔서 눈물을 닦아주시며 주님만이 기쁨이 되시며 위로자가 되시며 해답이 되어 주옵소서. 성도들이 신앙생활 잘하며 사랑을 베풀 줄 알아 칭찬받게 하시며 선한 영향력을 끼치게 하옵소서. 주님 사랑합니다. 이 시간 말씀에 집중하여 이 말씀이 가정에 큰 축복이 되게 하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복 있는 사람은 악인들의 꾀를 따르지 아니하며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오만한 자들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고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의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도다. 그는 시냇가에 심은 나무가 철을 따라 열매를 맺으며 그 잎사귀가 마르지 아니함 같으니 그가 하는 모든 일이 다 형통하리로다. 악인들은 그렇지 아니함이요 오직 바람에 나는 거와 같도다. 그러므로 악인들은 심판을 견디지 못하며 죄인들이 의인들의 모임에 들지 못하리로다. 무릇 의인들의 길은 여호와께서 인정하시나 악인들의 길은 망하리로다.
샬롬 식구들, 샬롬. 한 주간도 잘 지내셨지요? 이천이십이 년도 시작한 지가 벌써 세 번째 주가 지났습니다. 어, 그런데 아직 저는 사랑부 친구들과 아직 새해 인사를 못했던 것 같아요. 늦었긴 하지만 그래도 다 같이 한번 새해 복 많이 받으시라고 새해 인사 같이 한번 나누도록 할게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네, 감사합니다. 어, 우리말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라는 말은 참 좋은 말인 것 같습니다. 어, 상대방에게 복을 빌어주는 말이잖아요. 새해 복 많이 받으세요. 건강하세요. 하시는 일 다 잘 되기를 바랍니다. 이렇게 인사하는 새해 인사는 참 너무 좋은 것 같습니다. 이제, 어, 말씀 같이 나누기 전에 찬양 한 곡하고 말씀 같이 나눌게요. 오늘 우리가 올려드릴 찬양은 예수님 찬양입니다. 예수님 찬양 같이 한번 일 절과 이 절 같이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준비됐나요? 시작할게요. 예수님 찬양, 예수님 찬양, 예수님 찬양합시다. 예수님 찬양, 예수님 찬양, 예수님 찬양합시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예수님 찬양합시다. 할렐루야, 할렐루야. 예수님 찬양합시다. 예수 이겼네, 예수 이겼네, 예수 사탄을 이겼네. 예수 이겼네, 예수 이겼네, 예수 사탄을 이겼네. 할렐루야, 할렐루야. 예수 사탄을 이겼네. 할렐루야, 할렐루야.
예수 사탄을 이겼네. 네, 감사합니다. 어, 저는 이렇게 어, 사랑부 식구들과 같이 찬양하는 게 너무 좋아요. 그래서 한번 하면 또 하고 싶고 계속 하고 싶고 막 그런 마음이 생기지만 그래도 절제하고 참고 인내하고 이제 또 말씀도 나눌 테니까 같이 한번 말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시편 일 편 말씀인데요. 오늘 본문 시편 일 편에서는 복 있는 사람은 하고 시작을 합니다. 그래서 복 있는 사람이 어떤 사람이 복이 있는지에 대해서 네 가지 이야기를 하는데요. 세 가지는 이제 하지 않는 것, 세 가지는 하지 않는, 복 있는 사람이 하지 않는 세 가지를 얘기를 하고, 그리고 한 가지는 복 있는 사람이 하는 일 한 가지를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먼저 세 가지, 복 있는 사람이 하지 않는 세 가지 중에 첫 번째는 바로 복 있는 사람은 악인들의 꾀를 따르지 아니하며 합니다. 악인들의 꾀. 어, 맞아요. 복 있는 사람은 악인들의 꾀를 따르지 않습니다. 악 있는 사람, 악인의 삶은 다른 사람을 힘들게 하고 어렵게 하고 고통을 주고 자기만 잘 되려고 하는 그런 악인의 삶인데, 복 있는 사람은 내가 복이 있고 내가 가진 게 많으니까 어떻게 하면 나누어 줄까 고민하고 다른 사람에게 좋게 할까, 어떻게 하면 더 좋게 해줄까 생각하고 다른 사람이 잘 되기를 바라는 삶, 어, 그런 사람이 바로 복 있는 사람의 삶입니다. 또 두 번째로, 두 번째로 복 있는 사람이 안 하는 거 두 번째, 어, 복 있는 사람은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아니하며 라고 말씀하고 있어요. 복 있는 사람은 죄인들의 길에 서지 않습니다. 죄인들은 복 있는 사람을 자꾸 꼬셔요. 이렇게 살살살살 꼬셔서 어떻게 하면 복 있는 사람이 넘어질까? 아니면 넘어뜨릴 수 있을까? 또 같이 죄를 지을 수 있을까? 고민하고, 너도 우리랑 똑같잖아. 그냥 이렇게 대충 살아봐 하고, 어, 복 있는 사람을 자꾸만 놀리고 조롱하고 멸시하는 삶이 바로 죄인들의 삶인데, 복 있는 사람은 그렇지 않아요. 복 있는 사람은 당당하게 나는 너랑 같이 안 가. 죄인의 길에 서지 않을 거야. 거기 가지 않, 거기, 가, 거기 가지 않아. 거기는 하나님께서 미워하시는 곳이야 하고 죄인의 길을 멀리하고 죄인과 손을 잡지 않는 사람, 바로 그 사람이 복 있는 사람입니다. 복 있는 사람은 어, 악인의 꾀를 따르지 않고 죄인의 길에 서지 않고, 세 번째, 오만한 자들의 자리에 앉지 아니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복 있는 사람은 오만한 사람의 자리에 앉지 않습니다. 오만한 사람은 내가 최고야, 내 밑으로 다 줄 서 하고 자기만 잘나고 자기만 잘되고 자기가 최고라는 생각을 하고 사는 사람이 바로 오만한 사람이에요. 그래서 오만과 거만과 교만이 가득한 사람인데 이런 사람은 하나님께서 싫어하십니다. 그래서 반드시 이 사람을 머리를 꽁꽁꽁 쳐가지고 겸손하게 살도록 하시고 교만을 꺾으세요. 이런 삶을 살면 안 됩니다. 그런데 어, 복 있는 사람은 내가 잘 되는 것, 내가 많이 가지고 있는 것, 내가 행복한 것, 이것이 어디에서 온지를 잘 알고 있는 사람이에요. 내 힘으로 한 것 같지 않고 내가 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나에게 준 선물이구나, 은혜이구나를 아니까 하나님 앞에 잘 될수록 겸손하고 낮아지고 어, 그렇게 하는 삶이 바로 복 있는 사람의 삶입니다. 우리 친구들도 이 어, 복 있는 사람의 삶을 따라서 어, 악인과 악인의 꾀를 따르지 않고 죄인의 길에 서지 않고 오만한 자리에 앉지 아니하는 우리 친구들 되시기를 축복을 드립니다. 자, 이제 그러면 세 가지 아닌 거 얘기했고요. 한 가지 하는 것. 복 있는 사람이 하는 것 한 가지. 그것은 무엇일까요? 오늘 말씀 이 절에 나오는 오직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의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 자로다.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뭐라고요? 여호와의 말씀을 즐거워하여 그 말씀을 밤과 낮으로, 낮과 밤으로 묵상하는 자가 복 있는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우리가 생각할 때 복 있는 것은 다른 것일 수 있을 것 같아요. 내가 가진 것이 많고 돈이 많고 내가 먹을 것이 풍부하고 그런 것이 복일 것 같은데 성경이 말하는 복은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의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 사람이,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고 그를 알아가려고 노력하는 사람이 복이 있다. 어, 이렇게 말씀하는 것입니다. 우리 친구들도 어, 그렇게 되기를 바래요. 어, 제가 친구들에게 바라는 것이 몇 가지가 있지만 그 중에서 가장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바로 하나님의 말씀, 이 말씀을 많이, 자주, 계속 읽으시라, 읽, 읽고, 듣고, 쓰고 하라는 것입니다. 그렇게 하면 어, 너무 좋아요. 그래서 올 한 해 이천이십이 년 새 계획 세우잖아요. 다들. 저도 계획 많이 세웠는데 특별히 뭐 다이어트 같은 거, 어, 세웠는데 그런 게 있더라도 그것보다 더 큰 기도의 제목은, 더 큰 소원은 올 한 해 성경 말씀 꼭 일독해야지. 일독해야지. 저도 같이 할게요. 일독해야지, 이독해야지, 삼독해야지 하고 계획을 세우시는 우리 친구들 되시기를 축복을 드립니다. 그러면 이렇게 복 있는 사람이 되면 어떤 복을 받을까? 어떤 복을 받을까? 오늘 말씀 삼 절에 나옵니다. 어, 어떤 복을 받게 되냐면요. 복 있는 사람은 시냇가에 심기운 나무와 같은 복을 받게 됩니다. 시냇가에 심기운 나무는요, 어때요? 물이 풍성히 있으니까 잎이, 잎이 마르지 않아. 잎사귀가 마르지 않고 또 열매도 철을 따라서 맺게 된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친구들도 복 있는 사람 되어서 시냇가에 심기운 나무의 복, 시절을 따라서 잎이 마르지 않고 무성한 잎이 되고 또 철을 따라서 가을이 되면 또 때로는 봄에도 열매를 맺는 나무가 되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드립니다. 우리 친구들도 정말로 시냇가에 심기운 나무와 같은 큰 은혜가 함께 하시기를 축복드려요. 자, 그리고, 아, 그리고 그 이런, 어, 복 있는 사람의 길을 걸었던 사람 두 명을 말씀을 한번 드려볼게요. 누가 있냐면요. 첫 번째로는, 첫 번째로는 이삭의 아버지, 예, 맞습니다. 이삭의 아버지 아브라함 이야기를 한번 말씀을 드릴게요. 아브라함은 하나님께서 부르셨을 때 아멘 하고 순종하여서 가나안 땅으로 갔어요. 그곳에서 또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에게 아브라함아, 너의 가족 친추, 너의 생, 너의 자손이 바닷가의 모래와 같이 하늘의 별과 같이 많아질 것이다 하고 말씀하셨을 때 아브라함은 그것을 믿고 하나님께서는 그를 축복하셔서 아브라함 이후로 아브라함, 이삭, 야곱, 요셉 또 쭉 이어서 모세까지, 정말로 모세 때에 이르러서는 이백만 명이 넘는 아브라함의 자손들이 번성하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또한 아브라함은 복이 될지라, 너가 복이 될 것이다 말씀하셔서 아브라함은 많은 복을 나눠주는 삶을 살았고, 아브라함이 기도하면 하나님은 아브라함의 기도를 들어주셨어요. 그래서 아브라함의 조카 롯을 아브라함이 기도해서 살려주셨던 일도 있었습니다. 그렇게 아브라함은 복 있는 사람으로서 살았고요. 또한 한 명, 다른 한 명은 누구냐면 아브라함을 얘기했죠. 아브라함 얘기했고 두 번째로는, 두 번째로는 여호수아가 있습니다. 여호수아. 여호수아는 어, 모세의 뒤를 이어서 많이 두렵고 떨렸었는데 하나님께서 말씀하셨어요. 여호수아야, 너가 이 율법책을 가까이 하면 너가 가는 곳이 어디가 됐든지 형통하게 될 것이다. 이렇게 말씀하셨어요. 여호수아도 그 말씀을 믿고 가나안 땅으로 들어가서 가나안 땅을 정복하게 되는 역사를, 놀라운 은혜를 누리는 삶을 살았던 사람이 바로 여호수아였습니다. 이렇게 아브라함처럼 또 여호수아처럼 우리 친구들도 복, 복 있는 사람의 길을 걷기를 축복드립니다. 네, 그리고 어 이제 말씀 오늘 오 절과 육 절에 보면은 하나님께서는 악인들은, 악인들은 심판을 견디지 못하고 죄인들의 길이 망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와 더불어서 의인들의 길은, 복 있는 사람들의 길은 여호와께서 인정하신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어, 사람이 이 세상을 살면서 받는 복 중에, 많은 복 중에 하나가 바로 복 있는 사람의 복인데요. 이 복보다 저는 이거, 이 복이 하나님께서 인정하시는 복이 더 좋은 복이라고 생각해요. 왜냐하면 하나님께서 그를 보고 인정하시는 복은 이것은 하나님께서 기뻐하시는 것이니까 우리가 하나님께 기쁨을 드리는 거거든요. 그래서 복 있는 사람이 된다는 것은 여호와를 기쁘시게 하는 것, 또 여호와께 인정받는 것이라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너, 오병이 너 잘했어, 최고, 그거야, 이렇게 하시는 것, 이런 복을 받는 것이 바로 복 있는 사람의 복입니다. 그래서 우리 친구들도 꼭 꼭 복 있는 사람 되어서 하나님의 축복을 받아 누리는 우리 친구들 되시기를 축복드립니다. 어, 이천이십이 년 새해, 아까도 말씀드렸죠. 새해 어, 살아갈 때 한번 영적으로 나는 오늘, 올해 성경 말씀 일독하겠다, 이독하겠다, 삼독하겠다 작정하고 하나님께 어, 가까이 가는 우리 친구들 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말씀 많이 읽고 말씀을 통해서 하나님께 은혜 받고 정말 악한 길에서 떠나서 하나님께서 인정하시는 귀하고 복된 복 있는 사람의 축복이 우리 친구들과 함께 하시기를 축복드립니다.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저희에게 귀한 주일 허락하시고 말씀으로 찬양으로 기도로 함께 하시니 참 감사합니다. 올 한 해 우리가 복 있는 사람의 복을 받아 누리는 삶 살기를 원합니다. 하나님 은혜 내려주옵소서. 악인의 길을, 악인의 꾀를 따르지 아니하고 죄인의 길에 서지 않고 오만한 자의 자리에 앉지 아니하는 복 있는 사람 되어서 여호와의 율법을 즐거워하여 그 율법을 주야로 묵상하는 사람 되어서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고 하나님께 인정받는 우리 모두 귀한 주님의 복 있는 사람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
할렐루야. 우리 사랑부 식구 여러분, 오늘 우리 전도사님이 전해주신 말씀 잘 들으셨죠? 네, 맞아요. 이천이십이 년 새해가 되어서 우리는 복 있는 사람이 되어야 돼요. 복 있는 사람. 우리가 어떻게 복 있는 사람인가? 우리는 예수님 믿을 때에 하나님의 은혜로, 하나님의 복으로 복 있는 사람이 되는 거예요. 그렇죠? 내가 실력이 있다고, 내가 뭐 능력이 있다고, 내가 뭐 돈이 많다고, 내가 건강이 있다고 그렇게 해서 복 있는 사람이 되는 게 아니라 우리가 예수님 믿을 때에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은혜를 베풀어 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특별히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 받은 사람으로서 어떻게 더 살아야 되느냐, 어떻게 더 복 있는 사람의 길을 걸어가야 되느냐, 그것은 뭐라 그랬죠? 맞아요. 주야로 하나님의 말씀을 묵상하면서 살아가는 거예요. 악인의 길에, 죄인의 길에, 오만한 자의 자리에, 그런데 앉는 게 아니에요. 그런데 그런 엉뚱한 생각, 나쁜 생각, 마귀 따라가고 그러는 거 아니고, 우리는 언제나 하나님 말씀 듣고, 하나님 말씀 듣고 그 말씀에 순종하고 늘 기도하고 늘 하나님 기쁘시게 하는 일, 거기에 목적을 두고 살아가는 것이에요. 이천이십이 년 새해에 올해 복 있는 사람이 다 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복이 넘치는 사람이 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그 복을 주위의 식구들에게, 이웃들에게, 친구들에게, 세상 사람들에게 끊임없이 나누어주는, 나누어주고 나누어주고 또 나누어지는 진짜 복 있는 사람, 진짜 하나님의 사람들이 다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 목사님 설교가 아닌데, <laughs> 그렇죠? 목사님 축도하고 예배 마치겠습니다. 사랑이 많으신 하나님 아버지, 은혜를 감사드립니다. 이천이십이 년 새해를 주시고 오늘 셋째 주일 또 하나님께 예배드릴 수 있게 해주셔서 감사드립니다. 우리 전도사님을 통하여 귀한 말씀을 주시니 감사드립니다. 그 말씀을 마음에 새기고 오늘도 복 있는 사람의 길을 걸어가며 복 있는 사람의 자리에 앉고 복 있는 사람의 생각을 할 수 있게 해 주시옵소서. 언제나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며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데에 목적을 두고 살아가는 우리 사랑부 모든 식구들이 되게 해 주시옵소서. 저희 명성교회 안팎을 든든히 지켜주시고 이 코로나 어려운 시기에 선교사님들과 선교지를 지켜주시옵소서.
앞서 섬기시는 담임 목사님, 원로 목사님에게 갑절의 능력을, 성령 충만한 능력을 허락하여 주셔서 수많은 목회 사역들을 넉넉히 감당하실 수 있게 해 주시옵소서. 우리 사랑부 식구들 지켜주시고 동행하여 주시고 늘 보살펴 주셔서 복 있는 사람의 길을 걸어가게 해 주시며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가는 삶이 되게 해 주시옵소서. 이젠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하심과 성령의 교통하심이 우리 사랑부 모든 식구들 가운데에 영원토록 함께하옵시기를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 사랑부 광고를 담당하게 된 김흥섭 교사입니다. 우리 모두 교회와 담임 목사님, 원로 목사님을 위해 계속해서 기도해 주시고요. 오늘 일월 십육일 사랑부 예배는 유튜브 영상으로 진행됩니다. 첫 번째 성전 마당 밟기 다니엘 기도 광고입니다. 우리 사랑부 식구 모두 다니엘 기도와 성전 마당 밟기 기도에 열심히 참여해 주시기 바랍니다. 두 번째 사랑부 예배 광고입니다. 사랑부도 유튜브로 함께 찬양하며 목사님과 전도사님의 말씀으로 온라인 예배를 드리고 있습니다. 그리고 최대열 목사님의 매주 수요 말씀 묵상과 토요 학생 줌 모임을 유튜브 영상으로 진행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유튜브 채널 구독해 주시고 말씀으로 큰 은혜 받으시기 바랍니다. 세 번째 사랑부 광고입니다. 이천이십이 년 사랑부 봉사자가 임명되었습니다. 네 번째 사랑부 학생 줌 모임 광고입니다. 사랑부 학생 줌 모임은 매주 토요일 오전 열한 시에 시작합니다. 줌 주소는 아래 설명란을 참고해 주시기 바랍니다. 다섯 번째 사랑부 부서 광고입니다. 오늘 일월 십육일 사랑 이십오 교사 월례회가 열한 시에 있습니다. 여섯 번째 사랑부 가족 소식입니다. 토요 사랑학교 박성현 학생이 일월 팔일 토요일부터 이십삼일 토요일 예술의 전당 서예박물관 이 층에서 한국 발달장애 아티스트 특별초대전의 전시회가 있습니다. 많은 관심과 기도 부탁드립니다. 마지막으로 코로나 안전수칙 광고입니다. 외출 시 마스크는 꼭 써주시고요. 친구들과 만날 때 반갑다고 너무 손잡고 그러면 안 되는 거 알고 계시죠? 손은 밖에 다녀오면 항상 잘 씻고 해야 합니다. 여기까지 사랑부 광고였고요. 그럼 우리 친구들 다음에 또 만나겠습니다. 감사합니다.